천구백사십육 년 오월 팔 일 서울특별시 용산구에서 태어난 김용건은 반세기 이상의 경력을 가진 베테랑 배우입니다. 그는 많은 유명 티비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두 배우 하정우와 차현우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영광으로 가득 차 있었을 뿐만 아니라 깊은 슬픔과 개인적인 어려움과도 얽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김용건 씨는 칠십오 세의 나이로 인생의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는 십삼 년간 사귀었던 삼십구 세 연하의 여자친구에게서 임신 중절을 강요했다는 혐의로 고소당했습니다. 이 사건은 곧 한국 언론의 주목을 받으며 대중의 충격을 불러일으켰고 그의 평판은 심각하게 손상되었습니다. 김용건은 처음에 여자친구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걱정과 혼란을 느꼈다고 털어놓았다. 그는 연령 차이, 노후에 아이를 양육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대중의 반응에 대해 걱정했습니다. 그는 또한 이 나이에 또 다른 아이를 낳는 것에 대해 두 성인 아들에게 맞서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했다. 이런 우려 때문에 그는 여자친구에게 임신 중절을 고려해보라고 제안했는데 나중에 그것이 큰 실수였다고 인정했습니다. 사건이 공론화되자 김용건은 공식 사과문을 내고 책임을 지고 여자친구와 태아를 지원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그는 처음에 부적절하게 반응했다는 점을 인정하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 깊은 후회를 표했다. 이후 두 사람은 화해하고 그는 그 아이를 받아들였지만 이 사건은 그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이 되었습니다. 김용건은 천구백육십칠 년 텔레비전 선구로 예술계의 첫 발을 내디뎠다. 그는 그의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한국 연예계에서 빠르게 자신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그는 네 자매, 여름향기, 미녀와 야수, 아내의 매력, 주씨 선생의 태양, 닥터 이방인, 귀부인 등 많은 유명 티비 드라마와 영화에 참여했습니다. 그가 맡은 역할은 종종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이는 그가 재능 있고 존경받는 배우라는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김용건의 경력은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군 복무 중 다른 예술가들과 함께 불법 약물을 사용했다는 사실이 적발됐습니다. 이 사건은 여론에 큰 충격을 주었고 그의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금지된 약물을 직접 사용하지 않고 단지 동료들을 보호하는 책임을 맡았다는 보도가 있지만 이 스캔들은 여전히 그의 경력에 오점을 남겼습니다. 김용건은 그의 경력과 사생활에서 겪은 여러 사건으로 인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으며 이를 극복하기 위한 결단력과 인내가 필요했습니다.
여론의 비난이나 직장 생활의 실패에 직면했을 때 그는 아마도 여러 번 눈물을 흘렸을 것이다. 하지만 그가 더욱 성숙해지고 더 회복력을 얻고 예술에 계속 헌신하는 데 도움이 된 것은 바로 그 눈물이었습니다. 김용건은 오십 년이 넘는 예술 활동 동안 많은 주목할 만한 업적을 이루었다. 그는 약 백여 편의 영화와 티비 드라마에 참여하여 한국 연예산업 발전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긍정적인 역할에서 부정적인 역할까지, 비극적인 역할에서 코미디적인 역할까지 그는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며 그의 다재다능함과 뛰어난 연기 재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김용건은 두 유명 배우 하정우, 차현우의 아버지로도 알려져 있다. 그의 자녀들이 연기 경력을 계속 추구하고 각자의 성공을 이루는 것도 그에게 큰 자부심의 원천입니다. 이는 그가 개인적인 경력에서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예술에 대한 열정으로 차세대에게 영감을 주고 격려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김용건은 많은 업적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예술에 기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는 항상 새로운 역할을 찾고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의 헌신과 열정 덕분에 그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자신의 지위를 유지하고 동료와 청중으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김용건은 오십 년 이상의 경력을 지닌 한국 영화계의 베테랑 배우 중 한 명이다. 그는 수많은 유명 티비 시리즈와 영화를 통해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의 사생활 역시 많은 폭풍을 겪었는데 특히 사랑, 결혼, 가족 분야에서 그러했습니다. 첫 번째 결혼, 짧은 행복과 후회스러운 이혼. 김용건은 천구백칠십칠 년 그의 전성기 시절에 고경옥과 결혼했다. 이들에게는 하정우, 김성훈과 차현우, 김영훈라는 두 아들이 있다. 하지만 이 결혼 생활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김용건과 그의 아내는 약 이십 년간 함께 살아온 뒤 천구백구십육 년에 헤어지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혼의 정확한 이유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직장의 압박으로 인해 점차 멀어졌다고 합니다. 유명 배우 김용건은 대부분의 시간을 촬영장에서 보내고 있어 가정생활이 차갑고 멀다. 이혼 후 아내가 아이들의 양육권을 얻었지만 김용건 씨는 두 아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했다. 하정우와 차현우는 둘 다 나중에 아버지의 발자취를 따라 연기 경력을 추구했습니다.
십삼 년간의 비밀 연애와 충격적인 스캔들. 김용건은 첫 번째 결혼이 실패한 후 재혼하지 않고 서른아홉 살 연하의 여성과 십삼 년간 연애를 했다. 이 관계는 언론이나 대중에게 공개적으로 드러나지 않고 조용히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해당 여성이 임신을 하면서 김용건은 한국을 충격에 빠뜨린 스캔들의 중심이 됐다. 그 여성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 강제로 낙태를 시켰다며 그를 고소했습니다. 김용건 측은 처음엔 나이 차이와 여론, 가족에게 미칠 영향 등을 우려해 주저하는 반응을 보였다. 하지만 그는 나중에 마음을 바꾸어 그 아이를 받아들였고 그녀와 그녀의 아이에 대한 책임을 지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화해했지만 이 소송으로 인해 김용건의 명예는 심하게 훼손되었다. 황홍이를 맞은 예술객의 대중의 비난을 받는 것은 엄청난 고통이다. 하정우, 가장 재능 있고 성공한 장남. 하정우, 김성훈은 천구백칠십팔 년생으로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배우 중 한 명이다. 그는 배우일 뿐만 아니라 재능 있는 감독, 시나리오 작가, 프로듀서이기도 합니다. 하정우는 다음과 같은 영화로 유명합니다. 추격자 이천팔, 최고의 한국 심리 스릴러 중 하나. 황해 이천십, 국제 블록버스터 액션 블록버스터. Nameless Gangster 이천십이, 엄청난 성공을 거둔 범죄 영화. 신과 함께 이천십칠, 이천십팔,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판타지 시리즈. 하정우는 연기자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영화 감독과 제작에도 참여해 한국에서 가장 재능 있는 아티스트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하정우와 그의 아버지 김용건의 관계는 매우 가깝다. 이천이십일 년 스캔들이 터졌을 때 하정우는 공개적으로 입장을 표명하지 않았지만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여전히 아버지를 지지하고 가족이 화해하기를 바란다고 한다. 차현우? 조용한 둘째 아들 천구백팔십 년생인 차현우, 김영훈도 배우로 활동했으나 형만큼 두각을 나타내지는 못했다. 그는 몇몇 드라마에 출연했지만 인상적인 작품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집에서는 차현우가 효자처럼 늘 아버지를 뒷받침하는 아들이다. 그는 언론에 거의 등장하지 않지만 항상 아버지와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다고 한다. 늦은 아이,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 이천이십일 년 김용건 씨는 칠십오 세의 나이로 서른아홉 세 연하의 여성을 다시 아빠로 맞이했다. 아이의 탄생을 둘러싸고 처음에는 논란이 있었지만 김용건 씨는 결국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받아들여 아이를 돌보고 싶어 했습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이 아이는 분명 김용건의 남은 인생의 중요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차현우는 언론에 자주 등장하는 인물은 아니지만 아버지가 겪은 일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은 확실하다. 차현우는 공식적으로 말한 적은 없지만 그의 가까운 사람들에 따르면 항상 아버지를 존경해왔으며 스캔들이 가족 관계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해왔다고 한다. 차현우는 옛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저희 아버지는 강한 사람이지만 그는 또한 진정한 감정을 가진 인간입니다. 저는 그가 저에게 어려움에 맞서는 법을 가르쳐 준 것에 대해 항상 존경할 것입니다. 공식적인 입장이 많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차현우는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아버지를 지지해왔을 것으로 믿어진다. 김용건은 한국 영화에 많은 공헌을 한 훌륭한 배우이다. 하지만 주목받는 사람 뒤에서 그는 실수와 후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을 지닌 평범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는 거의 이십 년간 결혼 생활을 했지만 결국 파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십삼 년간의 관계를 가졌는데 이 관계는 논란의 여지가 있는 소송으로 끝났습니다. 그는 두 명의 성공적인 자녀를 두었지만 놀랍게도 늦게 태어난 자녀도 있습니다. 인생의 기복에도 불구하고 부인할 수 없는 한 가지는 김용건이 항상 회복력이 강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완벽한 아버지는 아닐지 몰라도 확실히 책임감 있는 아버지입니다. 미래가 어떻게 전개되든 김용건이라는 이름은 재능 있는 배우로서 뿐만 아니라 인생을 충만히 살았던 사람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하지만 무대 조명 뒤에서 김용건은 슬픔과 후회도 함께 느낀다. 거의 이십 년간 지속된 결혼 생활이지만 결국 이혼으로 끝났습니다. 십삼 년간의 비밀스러운 관계가 가슴 아픈 소송으로 끝납니다. 칠십오 세의 아이를 낳았을 때 대중의 비난을 받았다. 그러나 아무리 강렬하더라도 그 사건들은 그의 마음에 분명 정신적 상처를 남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보고 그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아마도 김용건 씨만이 그가 잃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을 것이다. 아버지로서 김용건 씨는 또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는 직장 생활로 바빠서 어린 자녀들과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아들 하정우가 명예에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성공을 이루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는 칠십오 세의 나이에 다시 아버지가 되었고 예상치 못한 책임을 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결국 책임을 지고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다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노력했습니다.